안녕하세요. 완전 합격 제과제빵 저자 김창석입니다. 이번에는 쿠키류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자, 칠판 자, 미리 판서해 놨습니다. 자, 쿠키류. 쿠키류는 케이크 반죽을 차용해서 작게 만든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때 케이크 반죽을 차용할 때, 갖다 이제 빌려 쓸 때 어떻게 빌려 썼느냐에 따라서 생과자와 건과자로 나누어집니다. 생과자는 케이크 반죽을 그대로 가져와서 모양만 작게 만드는 거예요. 크기만 작게, 모양만 작게 이렇게 만들, 만든 과자류로서 수분 함량이 많아요. 그래서 수분 함량이 삼십 퍼센트 이상, 수분 함량이 많으니까 생과자라고 합니다. 이에 반해서 건과자는 어, 케이크류 반죽을 가져오는데 거기다 밀가루 좀 더 넣어요. 더 넣어가지고 작게 크기라든지 모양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수분 함량이 오 퍼센트 미만. 예, 그래서 건과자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수분 함량에 따라서 생과자와 건과자로 우선 나누어지고요. 먼저 이게, 먼저 이제 생과자를 설명을 드리는데, 이 과자라고 하는 것이 이제 케이크류 반죽을 가져온 거지 않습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쿠키류도 이제 케이크류처럼 이제 거품형과 반죽형으로 나누어집니다. 거품형과 반죽형으로 나누어지는데, 거품형은 다시 또, 어, 달걀을 흰자만 쓰느냐 전란을 쓰느냐에 따라서 또 나누어져요. 예, 그래서 흰자와 전란을 쓰는데, 여기서는, 어, 시험 품목은 이제 흰자만 쓰는 머랭 반죽을 머랭법으로 만드는 다쿠아즈, 열세 번째가 다쿠아즈 시험 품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반죽형에서는, 반죽형에서는 이제 반죽의 형태가 이제 크게 파운드 반죽, 그 다음에 레이어 반죽, 그리고 이제 머핀 반죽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이 파운드 반죽을 가져다가 조개 모양의 소형 틀에다가 만든 마들렌, 마들렌, 마들렌이 있습니다. 열네 번째. 어, 제조법은 일 단계 변형이, 변형법이, 변형법을 사용을 합니다. 이 마들렌 뭐 이게 크림법으로도 뭐 많이들 만들기도 하지만 시험에서는 일 단계 변형, 일 단계 변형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건과자입니다. 건과자는 마찬가지로 케이크처럼 거품형과 반죽형으로 나누어지고요. 거품형은 다시 흰자를 쓰느냐 전란을 쓰느냐에 따라서 머랭 반죽과 스폰지 반죽으로 나누어지고, 흰자만 사용해서, 어, 제품을 만드는 마카롱, 마카롱이 있었는데 이천이십 년부터 빠졌죠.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게 이제 이천이십 년인데 이제 작년까지만 이제 머랭 반죽을 이용한 마카롱이 시험 품목으로, 어, 있었고, 이제 올해부터 빠지죠.
다음 이제 스폰지 반죽. 스폰지 반죽을 가지고 예전에, 예전에 자꾸 이제 예전 예전 하니까 제가 오래된 강사입니다. <laughs> 제가 이제 좀 오래 좀 했는데요. 자, 핑거 쿠키가 예전에 있었습니다. 근데 핑거 쿠키가 공립법으로 있었는데 빠졌어요. 그래서 마카롱, 머랭법 없어지고 핑거 쿠키 없어지고, 그러나 어떤 그 분류상에 있어서 우리 감독관님들께서 어떻게 이제 제품을 선정해서 시험 품목을 만드는지를 이제 설명하기 위해서 예전 있던 거 뺐다 꼈다 뭐 이렇게 하는 뭐, 어, 좀 넣어봤습니다. 자, 넘어가고요. 예, 반죽형은요, 반, 아, 건과자에도 반죽형이 당연히 있겠죠. 이 반죽형은 이 쿠키 반죽을 만들 때 세 가지 재료, 이제 세 가지 재료, 세 가지 재료 하면 이제 유지라든지 밀가루 제외하고요. 유지가 많이 들어가는 그런 반죽형 반죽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달걀이 많이 들어가는 반죽형 반죽이 있고, 그 다음에 설탕이 많이 들어가는 반죽형 반죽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유지가 많이 들어가면요, 식감이 쇼트, 파삭파삭 하거든요. 그래서 쇼트 반죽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달걀이 많이 들어가면 반죽이 흘러요. 어, 물방울처럼 흐른다라고 해서 드롭 반죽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 설탕이 많이 들어가면 이제 식, 에, 식감이 이게 딱딱 끊어져요. 그래서 스냅, 스냅 반죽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여기서 이제 시험 품목은, 시험 품목은 세 가지 반죽 중에서 유지가 많이 들어가는 쇼트 반죽, 이 쇼트 반죽을 이용한 shortbread 쿠키 크림법 열다섯 번째가 되겠고요. 열여섯 번째 타르트. 타르트는 이제 쿠키보다는 이제 배합률이 좀 낮기 때문에 쿠키와는 이제 따로 얘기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저는 쿠키라고 넣습니다. 아, 쿡 타르트, 타르트 크림법, 크림법 쇼트 반죽. 다음 이제, 어, 달걀이 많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반죽이 이제 물 방울처럼 떨어지고, 그래서 이제 성형을 할 때 짤주머니에 별명, 별, 뭐 별 모양 깍지, 뭐 다른 깍지도 낄 수 있겠지만 여러 이제 모양 깍지를 끼워서 짜는 드롭 반죽, 드롭 반죽을 이용한 버터 쿠키 열일곱 번째, 이 버터 쿠키는 크림법으로 제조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열일곱 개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나머지 세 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